감사합니다. 최선국 의원님께서 정말 해박한 지식, 깊이 있는 지식으로 이 재생에너지 문제를 말씀하셔서 제가 들으면서 저하고 일대일로 대화가 가능한 사람은 최선국 의원님 한, 한 분뿐이다 생각합니다. 속이 시원합니다. 우리 최선국 의원님이 말씀하신 바가 다 맞습니다. 근데 왜 못하고 있느냐? 국가 제도가 그렇게 돼 있고, 어, 예를 들면은 이런 모든, 예, 저는 그래서 산자부에 이 에너지, 재생에너지 허가권을 도지사한테 달라. 도, 도지사한테 주면은, 어, 이런 문제 다 해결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가중치 문제랄지 도민 에너지 기본소득 문제랄지 아까 공공개발 이야기 하셨는데, 이런 부분들을 우리 도에서 생각, 지금 우리 최선국 의원님 명확히 말씀은 안 하셨지만 뭘 말씀하실런지 <laughs> 저는 짐작을 합니다. 그런 부분들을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모든 걸 중앙에서 다 쥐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도지사가 해볼 수 있는 권한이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.